맹모삼천지교. 배움이라는 것은 눈으로 읽고 머리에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전해받아 삶에 새기는 것이다. 2022년 9월 2일 제10회 금요리그가 끝났다. 1등은 이윤상 형님. 핌플 러버로 무장했고 금요리그 첫 출전에 우승을 차지했다. 일요리그와 낮리그에 열심히 운동하셨던 형님. 9승 1패로 최용범 씨에게 1패를 했고 모두 이겼다. 나는 롱핌플에 특히 약하다. 아니 나만 아니라 밀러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기피 대상이다. 어떤 이는 롱핌플은 동호인 대회에서 사용 금지해야 한다고까지 말한다. 그만큼 시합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롱핌플은 보통 내려 막기 기술을 사용한다. 위에서 아래로 공을 찍듯 스윙을 한다. 이럴 경우 공은 하회전 커트볼로 돌아오게 된다. 커트볼을 다루듯이 드라이브를 걸거나 커트볼을 넘기듯이 공의 밑을 가볍게 들어 올리며 넘겨줘야 한다. 만약 내가 하회전 커트로 공을 보내면 핌플은 쇼트를 대듯이 넘긴다. 이때 공은 회전이 없는 민볼로 돌아온다. 이론적으로 알고 있지만 현실에서 만나면 대략 난감하다. 롱핌플을 자주 만나지 않기 때문에 밀러버를 상대했던 습관대로 대응하다 보면 공은 뜰 것이고 싸대기 탑업에 두드려 맞고 장렬하게 전사하게 된다. 윤상 형님의 전형적인 스타일이다. 나는 두 번 시합에서 만났다. 지난 일요리그에서 만나 3대2로 졌다. 2세트를 내주고 심기일전에 2세트는 백드가 살아나면서 이겼다. 마지막 세트를 내주면서 지고 말았다. 이번 시합에서는 1세트, 2세트를 주고 3세트를 따오고 4세트를 내주면서 3대1로 게임이 끝났다. 배움이라는 것은 눈으로 읽고 머리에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전해받아 삶에 새기는 것이다. 라고 했다. 롱핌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머리가 아니다. 몸으로 대응력을 새기는 방법뿐이다. 롱핌플을 다루는 분들과 자주 만나 시합을 하면서 대응력을 키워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 하고 몸으로 익혀질 때 대응력은 길러질 것이라 생각한다. 2등은 조성현이었다. 8승 2패로 이윤상, 최영범에게 졌다. 중펜을 사용했고 반박자 빠른 공격, 짧은 서비스가 일품이었다. 가볍게 공을 보내지만 공은 묵직했고 강한 회전이 걸려 넘어왔다. 성현 씨는 10년 전 의왕 돌핀 탁구장에서 처음 만났다. 탁구장 두 군데를 동시에 다니면서 실력을 키웠다. 역시나 달랐다. 효과적이고 실수 없는 간결한 공격이 인상적이었다. 나는 3대1로 졌다. 다음에는 3대2까지 밀어붙여 볼 생각이다. 3등은 최용범 씨였다. 8승 2패 김선우, 권호종에게 졌다. 금요리그는 처음 출전이 아니지만 나와는 처음이었다. 서비스는 평범했지만 중진에서 드라이브를 날리는 솜씨가 일품이었고 공간을 넓게 사용했다.
4등은 김선우 씨였다. 8승 2패 이윤상, 조성현에게 졌다. 선우 씨는 깨끗한 공을 가졌다. 공격과 수비에서 실수가 적었다. 상대적으로 나는 실수가 많았다. 안정적인 플레이로 끝까지 밀어붙이는 스타일, 빨리 끝낼 수 없는 상대인데 힘 조절이 중요했다. 강약 조절이 필요했다. 한 방에 결정 내려는 욕심은 과욕이었다. 나는 센탁에서 토요일 오전 7시 레슨을 받고 있다. 6월 12일 첫 레슨을 받기 시작해 매주 한 번 20분씩 하고 있다. 처음에는 일요일 오전에 받았는데 지현숙 코치의 일정 때문에 토요일로 옮겼다. 8월 6일은 지현숙 코치의 제주도 여행으로 받지 못했고 8월 27일은 어머니 추모관 방문 일정으로 레슨을 받지 못했다. 한 주를 쉬고 9월 3일 레슨을 받아서인지 오랜만에 운동하는 느낌이었다. 9월은 추석인 관계로 또 한 주 레슨을 받지 못한다. 한 달에 4번 받는데 이것도 제대로 받지 못해 안타까운 마음이다. 레슨을 받는다고 실력이 일취월장할 것이라 기대하지 않는다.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고 꾸준히 그 시간에 집중할 뿐이다. 어떤 날은 전패를 했고 어떤 날은 1승만 하기도 했다. 그래도 땀 흘려야 하고 내일을 기다려야 한다. 다시 일어나 레슨을 받고 오늘 시합에 나서야 한다. 패는 쌓여야 하고 더 이상 쌓을 패가 없으면 승이 늘어날 것이라 생각한다. 토요일 레슨을 마치고 아들과 함께 제14회 과천 토리아리베 생활체육 전국 오픈 탁구대회 참관차 다녀왔다. 아들은 초등학교 4학년이고 방과 후 수업으로 탁구를 배우고 있다. 목표가 아빠가 매일 지고 돌아온다는 백미정 아줌마를 이기는 것이란다. 나는 웃었다. 먼저 과천은 전국 오픈 대회로 열리기 때문에 지역 부수는 3에서 6부까지 오픈 6부에 해당한다. 그만큼 폭이 넓기 때문에 쉽지 않다. 토리아리 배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면 토리와 아리는 1999년 4월 시민들의 호응에 힘입어 새롭게 선보인 과천의 마스코트라고 한다. 이름은 과천의 시목이기도 한 밤나무의 열매, 밤을 뜻하는 밤톨과 밤알의 끝 글자를 따 부르기 쉽고 친근하게 지었고 밤톨의 단단한 면모와 야무진 면모를 통해 과천의 내실 있는 성장과 미래를 기원하고자 했다는 것이다. 과천 오픈대회는 센탁에서 지현숙 팀이 출전했고 권장희 소장님의 드림팀도 출전했다. 아쉬움이 있다면 탁사모도 정식 공지를 통해 출전자를 모집했다면 좋았을 것을, 그랬다면 나도 출전하지 않았을까 생각했다. 권 소장님 실력이라면 예선전 정도는 쉽게 진출할 것이라 생각했다. 긴장했는지 어이없는 실수가 이어졌고 아쉽게 예탈, 이란 쓴 잔을 마셔야 했다.
아들과 나는 2층에서 눈이 동그라져서 보았다. 넓은 실내 경기장에서 시합하는 모습을 처음 본 아들은 앞으로 탁구를 치면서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할 것이다. 지현숙 팀 공영창 매니저의 예선전 시합은 74년 호랑이들의 만남이었다. 공영창, 김종일, 조영득 세 사람이 피 터지는 접전이었다. 모두 평소에 잘 아는 공감내기들이었다. 주변의 74년생들이 모여 응원을 했지만 아무도 누가 이겨라 응원하지 않았다. 침묵하는 가운데 지켜보기만 했다. 먼저 김종일과 공영창이 시합을 했다. 공 매니저는 김종일의 드라이브 공격을 잘 막아냈고 백드로 마무리 2대0으로 승리했다. 두 번째 시합은 김종일과 조영득의 시합이었다. 조영득의 회심의 드라이브가 들어가면서 김종일을 이겼다. 마지막은 다시 공영창과 조영득의 시합이었다. 1대1로 마지막까지 접전이었다. 공영창의 회심의 백드가 터졌고 2승으로 본선에 진출했다. 멋진 시합이었다. 지역 부수 사부들의 숨막히는 시합은 눈으로 보는 것도 직접 하는 것만큼이나 흥미진진했다. 아들과 근처 버거킹에서 가볍게 햄버거를 먹고 집으로 돌아왔다. 나는 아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싶었다. 탁구라는 운동, 체육관에서 언젠가 시합을 하는 꿈을 꾸게 해주고 싶었다. 마지막으로 맹모삼천지교의 이야기를 전하고 마무리하고자 한다. 맹가, 맹자의 이름의 어머니는 그 집이 무덤과 가까웠는데도 맹자는 매번 장사 지내는 일을 흉내내며 놀았다. 맹모는 이곳은 자식을 살게 할 곳이 아니다 라고 하며 시장 근처로 이사했다. 맹자는 이번에는 장사하는 흉내를 내며 놀았고 맹모는 또 이곳은 자식을 살게 할 곳이 아니다라고 하며 이사했다. 그리고 학교 근처로 이사하자 맹모는 말하기를 이곳은 참으로 자식을 살게 할 만한 곳이다 하고 그곳에 거처했다. 아이들은 스스로 바른 것을 찾아서 볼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 올바른 것을 보게 하고 따르게 하는 것은 모두 부모의 몫이다. 나는 언젠가 아들이 탁사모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탁구를 즐기고 함께 시합을 나가고 우승도 하고 싶다. 꿈을 아끼면 좋은 꿈을 꿀 수 없고 물감을 아끼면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없다라고 했다. 아들의 마음속에 꿈을 심어주고 싶었다. 살기 좋은 이곳에는 명문 탁구클럽 탁사모가 있지 않은가. 우리 모두 꿈꾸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즐거운 추석이 다가오고 있다. 해피 추석 되기를 기도한다.